자, 오늘의 컨텐츠 턱걸이 대결입니다. 왼쪽부터 이정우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봉점 이정우 팀장이고, 어제 그제 제가 등이랑 어깨 운동을 해가지고 허리를 좀 많이 원래 당길 수 있는데 지금 한 약간 원래는 서른 개 정도 생각했는데 한 열다섯 개 정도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잡고 그 이상은 좀 더 해보려고 해보, 해보겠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가운데 하영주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고릴라멀티짐 상봉점 트레이너 하영주입니다. 제가 여기서 나이가 제일 어리니까 제일 많이 땡겨보겠습니다.
<laughs> 오른쪽 유성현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상봉점 팀장 유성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주 선생님과 반대로 나이가 제일 많다 보니까 노장은 살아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상봉점 하영주 트레이너입니다. 화이팅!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올라가자.
화이팅! 고고고! 고! 영주야!
열여섯, 열일곱,
잘한다! 영주!
고고! 열,
와! 가자 가자 가자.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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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화이팅!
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이거 감독 가자.
안녕하십니까. 상봉점 팀장 유성현입니다. 노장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오, 좋아 좋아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 좋아.
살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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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일 등 가자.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잘해. 일 등 가자. 일 등 일 등.
열아홉, 올라가네.
아, 좀만 더 좀만 더.
오, 좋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 아직. 이제 시작이야. 좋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화이팅, 화이팅. 아, 역시 성현. 가자. 가자, 가자.
오.
좋아. 가자. 일 등 한다, 일 등 한다, 내가 봤을 때.
잘한다.
화이팅!
올라가야 돼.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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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자. 아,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전지점 일 등 할 수 있어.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안녕하십니까, 상봉점 이정우 팀장입니다. 한번 스무 개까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야지.
좋다. 흐름 좋다.
아홉, 올라가야지. 열, 하나.
화이팅!
반동 주지 말고, 반동 주지 말고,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반동, 아, 나 반동 안 돼, 반동 안 돼.
영호야!
다섯,
지금 레그 레이즈까지 할 수 있는 여유이기 때문에.
여섯,
영호 화이팅!
일곱,
영호야! 영호야!
반동 안 돼, 반동 안 돼.
영호야! 화이팅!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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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좋아, 좋아.
어, 마무리하겠습니다.